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혜린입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기다렸던 시간이시죠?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맛있는 된장과 고추장 우리 조금 이따 맛보면서 이야기 나눠볼 거니까요. 잠시 후 광고 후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굳이 광고 안 들어가셔도 돼요.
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예린입니다. 오늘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 고추장과 된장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와! 전 이 시간만 되면 너무 설레요. 정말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 리걸택님, 오지의 오성님, 그리고 7인님 들어오셨는데요. 오지의 오성님, 그때 500g 얘기하셨죠? 저희 갔다고 하거든요. 이제 조만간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구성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감독님 가격 한번 띄워주세요. 오성님 안녕하세요. 가격 한번 띄워주세요. 아, 배너 보신 배너에 가격이 띄워있군요. 제가 지금 가격이 잘 안 보이는데? 좀 배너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그동안 우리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오늘도요, 진짜 우리 입소문 많이 탄 거 아시죠? 3년 동안 숙성된 시골 된장, 그리고 청양초가 들은 매운맛에, 알싸한 매운맛에 고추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가격 보실게요. 된장 같은 경우에는요, 방송가예요. 방송 특가 500g짜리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1kg짜리 9,900원, 그리고 2kg짜리 16,000원. 또 그리고 보시면요. 자, 굉장히 할인 많이 들어간 거예요. 자, 보시면 청양초 매운 고추장 보시죠? 자, 500g짜리 방송 특가 6,500원에 들어가고요. 1kg짜리 12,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매 금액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요. 무료 배송에 청양고추장 500g 한 개가 함께 갑니다. 오늘도 기다리셨죠? 이미 맛을 보신 분들은요, 저한테 막 가끔 연락도 오고 그래요. 되게 맛있다고. 진짜 고추장 같은 경우에는 태양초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청양고추장 막 넣었잖아요, 썰어서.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맛이 너무 좋다고. 정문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요리 보여주시나요? 네, 오늘도 요리 들어갑니다. 저 항상 된장찌개 해봤잖아요. 오늘은 그냥 차돌 된장찌개가 아니라 그냥 된장찌개 갈 거고요. 고추장으로는요, 오늘 메인 요리예요. 진짜 매콤한 제육볶음 한번 해볼까 해요. 리걸탱님 무궁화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골 된장 갈 거예요. 시골 된장 같은 경우에는요, 3년 숙성을 했습니다. 뭐 얘 따라올 자 없죠. 자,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 사장님 얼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요 사장님이요, 음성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장으로 워낙 처음에 자기 집 장이 맛있어서 장맛으로 유명해서 내 것도 좀 만들어줘, 내 것도 좀 만들어줘, 그렇게 서로서로 만들어주고 판매를 하다 하다 커져갖고 여기까지 왔다고 합니다. 얼마나 맛이 좋으면 소문에 소문에 서로 만들어달라고 했을까요? 그 점에서 맛은 좀 믿어도 좋으실 것 같고요. 된장 같은 경우는 3년 숙성을 했어요. 우리 시골 된장처럼요. 왜 우리 시중에 판매하는 된장 만나게 되면 갈색이잖아요. 그런 갈색이 아니에요. 진한 갈색과 거무튀튀한 색이 함께 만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청양고추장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는 진짜 이거밖에 없어요. 청양고추장 국내 얘밖에 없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요, 맛이 너무 좋고 윤기도 차르르 찰지는 게 얼마나 맛있는지요. 보이시죠? 지금 제가 500g짜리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저희 카메라 줌 한번 들어와 주시겠어요? 네, 줌 들어왔는데, 아, 지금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헉, 보이시죠? 보이시죠? 때깔 보이시죠? 여기 막 윤기 나는 거 보이세요? 이게요, 윤기가요, 차르르 나기도 하지만 얼마나 찰지냐면 보여드릴게요. 찰진 거. 헉, 뭐, 요 찰진 것 봐. 어머! 저 매운 거 못 먹는다고 했잖아요. 요렇게 찰져요. 윤기가 이렇게 잘 나요. 이 찰진 게 얼마나 맛까지 좋으냐면 보세요. 얘를 내가 한 입에